いいね。綺麗。
いいでしょ。
네, 여기는 나카메구로역 근처에 있는 칸다야 비루, 칸다야 빌딩 건물인데요. 여기 3층에 노만이라고 하는 속눈썹 전문 미용실이 있습니다. 제 일본인 친구가 하고 있는 곳인데요. 오늘 처음으로 방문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Hello! 来ました. 노만.
みんなで決めよう。
うん。
そっか。
네, 여기가 그 속눈썹 전문 미용실 노만 미용실 아닌데요. 내부의 모습인데요. 여기에서 사장님이 직접 속눈썹 시술을 해주십니다.
笑わないで、できないから。1時間半とかかかるって言ってる人もいる。
うん。
今の眉毛も1時間かかる。
うん、まつげな。まつげね。まつげね。
まつげだよ。
眉毛まつげ。
まつげ、まつげ。
あ、まつげ。
うん。
眉毛を、eyebrow。
あ、これが眉毛。まつげ。
うん。
眉毛はしない。
眉毛もあるよ。
今これはいくら？
これは6500円。
うん。
はい、これで10分置きます。
はーい。
まつげエクステ。
え？
まつげエクステ。
まつげエクステ。
なんか一緒じゃない？ Extension。
一緒一緒。
うん。なんか hair とこれ。
네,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네, 이제 점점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あ、めっちゃ綺麗。あ、いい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兵庫の人たちが、なんか、人が言ってること間違いじゃ なくないって言って、
노만입니다. 네, 신발 벗으시고요. 슬리퍼로 갈아 신어주세요.
아, 나도.
そう。
<laughs>
はい。
普通さ、まつげだけで。
だよね。でもさ、結構。
いいね。綺麗。
いいでしょ。
네.
白と赤いまつげやりやすい。
네, 속눈썹을 다 마쳤습니다.